부동산 경매 공부를 함께 하실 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실전경매 부동산 스터디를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할인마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요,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2024년 11월 12일 화요일에 매각 예정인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 431번지에 소재하는 DMC 한양아파트입니다. 이 DMC 한양아파트는요, 총 660세대의 아파트로 1987년에 최초 입주하였으며 6개 동 단지로 작년 2023년 서대문구 최초로 재건축 단지로 확정되었습니다. 입지도 매우 훌륭하여 관심을 가질만 한데요. 이번 경매 물건은 6개 동 중 6동으로 15층 중 10층 1003호입니다. 본건은 공급 면적이 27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은 19.77평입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및 식당 등으로 이용 중인데요. 평면도처럼 주방과 거실 사이에 문을 설치할 수 있어서 방 3개로도 나눠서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중앙남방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자, 인근에는 서울 북가좌 초등학교, 가재울 중학교, 가재울 고등학교가 소재하여 자녀 교육에도 유리해 보입니다. 교통 편의로는 약 400m 거리에 6호선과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며 인근에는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해 보입니다. 자, 이 DMC 한양아파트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7억 1,800만 원입니다. 최저가는 2회 유찰로 감정가 대비 무려 36%가 저감된 4억 5,952만 원입니다. 그런데 동일평형 유사층고 물건의 매매 효과를 보면 7억 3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 정도 수준임을 알 수 있는데요. 최근 7월 달에 유의미한 매매 사례를 보면 7월 17일에 13층이 7억 1,500만 원, 7월 26일에 6층이 7억 3천만 원에 매매 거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정가와 실제 거래되었던 최근 매매가의 수준이 비슷하군요. 자, 권리 분석을 해보면은요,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는 권리의 부담은 보이지 않습니다. 임대차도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소유자 외에 권모 씨가 추가로 전입되어 있어서 그가 만약 임차인이라고 해도 낙찰자에 대하여 대항력은 없기 때문에 잘 협의하여 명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올해 8월 초까지는 현 부동산의 관리비가 연체된 바가 없다고 확인하였는데요. 입찰하실 분은 이를 반드시 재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본건 외에도 전국 경매 물건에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